KBO 리그는 오직 티빙에서.
nc다이노스 대 삼성라이온즈의 시즌 십육 차전 서호철과 김주원의 일, 이 번, 데이비슨, 김휘집, 천재환의 삼, 사, 오 번, 이십일 년 이 차 이 라운드 십육 번 지명, 용감하게 스트라이크 존 안쪽으로 싸울 때 준비된 선발 투수의 모습을 보였던 여러 경기가 있습니다. 김지찬과 이재현의 일, 이 번, 삼, 사, 오 번은 구자욱, 디아즈, 박병호 선수입니다. 원대한 푸른 꿈의 포부로 시작된 커리어, 태양처럼 가장 뜨겁고 빛나는 스물 중반쯤을 향하면서 인생 첫 리그 다승왕 도전. 자, 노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사 구째입니다. 사 구 스윙 떨어뜨렸고 오늘 경기 첫 번째 아웃카운트 삼진으로 출발합니다.
이 타자들은 몸쪽에 빠른 공을 생각하면 hitting point가 앞에 가고 변화구에 속을 수밖에 없어요. 빠른 공도 코스가 상당히 넓습니다.
스윙 바깥쪽에 또다시 따라갑니다. 두 타자 연속 삼진 원태인입니다.
몸쪽으로 떨어뜨리잖아요.
그리고 바깥쪽 떨어뜨렸습니다. 땅볼 유격수 편안하게 끊어냅니다. 세 번째 아웃카운트로 이어집니다. 자, 그만큼의 완성도가 있습니다. 자, 삼 구째 왼쪽으로 뛰어보냈습니다. 좌익수 쫓아갔고 좌익수 뒤에 떨어집니다. 이 타구는 장타 코스입니다. 일 루 밟고 이 루까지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 쓰리 투 풀카운트입니다. 들어올렸습니다. 높게 떠 오른 타구를 중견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김지찬 이번에는 높게 잡아냅니다. 이 루 주자는 삼 루까지 한 베이스 전진. 자, 그러나 이 공이 다시 한번 살짝 벗어나면서 스트레이트 볼넷입니다.
일루 주자가 스타트를 했을 때 이 루를 바로 저격할 것인지 투수에게 커트를 줄 것인지.
음. 바깥쪽. 자, 이 루 갑니다. 이 루 쐈고 이 루에 들어갔고 주자는 삼 루와 이 루가 되고 있습니다. 쓰리 투 풀카운트입니다. 힘껏 때립니다만 높게 떠 올랐습니다. 내야를 벗어나지 못했고 이 루수 세 번째 아웃카운트를 잡아내고 있습니다. 스윙 높은 코스에 따라갔던 박병호 삼진 물러납니다. 이렇게 위닝샷이 됐습니다.
슬라이더가 오히려 높은 코스가 들어갔는데 효과를 봤죠.
칠 홈런 끌어당겼습니다. 땅볼 삼 루수가 나타납니다. 끊어냈고 아웃카운트로 전달합니다. 투아웃.
똑같은 구종을 한 번 더 던져봐도 좋습니다.
빠르게 들어갑니다. 바깥쪽 로킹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아, 그대로 얼어붙었죠.
딱 하는 소리 빠르게 왼쪽 빠져나갑니다. 선두 타자 살아나가는 엔씨다이노스입니다. 김휘집의 안타
또 느끼고 있다.
빠르게 멈춰 찔러냈고 정확합니다. 꽂힙니다.
대단합니다. 움직임이 있어야 하는데 제가 지금 반응이 없었다 그랬잖아요.
네.
그럼 이제 몸쪽 승부가 바로 들어가는 거예요.
자, 김성우 배트 끝쪽에 걸렸습니다. 타구는 중견수 내려옵니다. 다다다다 뛰어왔고 잡아냅니다. 김지찬 주자 일 루에서 초구를 밀어냈고 왼쪽 떨어뜨립니다. 가볍게 안타. 주자는 이 루와 일 루 nc다이노스입니다. 주자 두 명이 됐고 이 기회가 김형준 선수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낮게 가고 하죠.
배터리가 키를 쥐고 있습니다. 높게 힘으로 들어갔던 원태인 백사십칠. 자, 그러니까 배터리는 떨어뜨렸고 날카롭게 오른쪽 구자욱의 안타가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나옵니다. 멀티히트 게임. 자, 루인 디아즈가 뛰어냈습니다. 중견수가 내려옵니다. 내려옵니다. 중견수 앞에 떨어집니다. 이루 밟고 삼 루까지 구자욱의 적극적인 주루 플레이 두 베이스 얻어냅니다.
지금 그 찰나에 세 발 정도의 스타트가 빠르다 보니까 <laughs> 자, 뛰어가서 여유 있게 들어갑니다.
마치 된 것 같아 이 대 영 이런 주루 플레이였거든요.
<laughs>
<laughs> 최근 엄청난 홈런 페이스의 박병호입니다. 박병호 뛰어냈습니다. 푸른 포물선을 그린 타구 오른쪽, 그러나 우측 잡힙니다. 삼 루 주자 홈으로 스타트 아웃카운트와 점수가 교환되고 있습니다. 선취점 삼성 라이온즈입니다. 역대 천이백 타점을 기록한 <laughs> 행복야구.
행복해 보이네요. <laughs>
자, 그리고 강민호가 왼쪽으로 강하게 왼쪽에 떨어뜨립니다. 삼성 라이온즈 안타. 스윙 원앤투에서 따라갔고 삼진으로 물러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삼성 라이온즈가 박병호 선수의 희생플라이 타점 일 대 영의 스코어로 영의 균형을 무너뜨립니다. 밀어냈습니다. 왼쪽으로 떨어뜨립니다. 컨디션이 좋을 때 류지혁이 만드는 왼쪽 방향 안타입니다. 타격 자세에서 갑니다. 쓰리볼 스트라이크. 자, 이번에 번트를 댔습니다. 굴러갑니다. 자신의 희생했고 일 루 주자 이 루까지 보내는 미션 성공 안주영입니다. 자, 김지찬이 끌어당겼습니다. 라인 안쪽에 페어볼 오른쪽에 적시타. 김지찬이 이 루자를 불러들였고 뜁니다. 계속 뜁니다. 아직도 뜁니다. 서서 여유있게 삼 루까지 김지찬의 일 타점 적시 삼 루타.
뭐 지금 이 루 베이스를 밟자, 밟고 나서 이제 삼 루까지 가는데 타구를 뒤로 돌아보면서 뛰었어요.
자, 오, 볼이 뒤로 빠졌습니다. 세 번째 점수 적시타 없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오늘 이렇게 낮은 빠른 공은 거의 들어가질 않았는데 주자 삼 루 상황에서 또 와일드 피치가 나옵니다.
쓰리볼. 자, 높게 벗어났고 스트레이트 볼넷이 되고 있습니다. 좋은 점도 있었지만 또 아쉬움도 남긴 채 오늘 마운드를 내려가고 있습니다. 육 점 사구의 평균 자책, 아홉 개 홀드, 이 승 일 패. 자, 오늘 멀티히트 구자욱 끌어당겼습니다. 일, 이간 뽑아내면서 삼 안타 경기. 자, 이 루 밟고 삼 루에 도전합니다. 두 베이스를 달려 삼 루까지 들어갑니다.
들어올린 타구 배트급 쪽에 걸렸습니다. 멀리 가지는 못했고 유격수 뒤쪽 물러납니다. 잡아냈고 주자들은 그대로 묶여 있습니다. 낮은 볼 컨택 라인 안쪽, 자 굴절됐습니다. 이 타구를 잡고 돌아섰고 일 루에 박병호 공보다 빠릅니다. 한 점을 더 달아나는 삼성 라이온즈입니다. 이게 완성됐다면 김휘집 선수의 호수비로 또 많은 장면들이 나왔을 텐데.
그렇죠. 한 바퀴 턴을 하면서 정확한 송구까지.
강민호의 카운트 밀어냈습니다. 이 타구 오른쪽을 향합니다. 우측에 떨어지면서 이 타구는 적시타 홈으로 주자를 불러들입니다. 삼성 라이온즈 한 점 달아납니다. 사 구째를 받아 때렸고 센터 쪽에 떨어뜨립니다. 선두타자 김휘집의 안타. 사 구째 땅볼 투수에게 직접 되돌아갑니다. 이 루 하나의 아웃카운트 선행 주자를 잡아내고 있습니다. 타석의 김성욱입니다. 바깥쪽 볼이 옆으로 튀었습니다. 일 루 주자가 이 루까지 한 베이스를 전진합니다. 자, 투앤투에서 타이밍을 뺏어냅니다. 높게 떠 올랐고 강민호 포수가 쫓아갑니다. 잡아냅니다. 두 번째 아웃카운트 백십일 구째 땅볼 이 루수 빠져나갑니다. 오른쪽에 안타. 자, 삼 루를 돌았고 홈으로 홈에서 태그 세이프입니다. 홈세이프.
빠릅니다. 아, 지금 최정원 선수의 스피드가 상당히 빨랐고 슬라이딩 할 때 가속이 붙었어요.
십사 승의 자격을 일단은 가진 채로 마운드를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 점 공육의 평균 자책 삼 승 일 패. 김형준 낮게 굴러냅니다. 볼 옆으로 튀었고 이 루 갑니다. 이 루 쐈고 이 루에 먼저 들어갑니다. 딱 하는 소리 땅볼 빠져나갑니다. 왼쪽에 페어볼. 이 타구는 적시타. 한 명의 주자를 다시 홈까지 불러들입니다. 엔씨다이노스가 한 점을 다시 따라붙습니다. 스윙 떨어뜨렸고 삼진으로 낫아웃 상황 물러나고 있습니다. 엔씨다이노스가 두 점을 일단 추격합니다. 양팀의 거리는 오 대 이. 대타 전병우 카드예요. 전병우가 왼쪽으로 보냈습니다. 대타 전병우의 안타로 출발하는 삼성 라이온즈의 육 회 말입니다.
자, 질 때 압박을 합니다.
자, 이 구째 번트를 댔습니다. 투수 잡고 이 루 선택! 자, 이 루에서 볼에 맞습니다. 주자 이 루와 일 루가 됩니다.
유격수는 벌써 삼 루 베이스 쪽으로 가 있어요.
자, 김지찬이 번트를 댑니다. 초구부터 번트 삼 루, 삼 루 선택! 잡아냈고 일 루. 일 루 세이프입니다.
낮게 골라내면서 볼넷.
김태연 선수의 바깥쪽의 제구가 완벽히 된다면 쉽게 컨택은 어렵습니다.
네, two and two. 자, 구자욱이 들어 올렸습니다. 높게 떠 오른 타구는 좌익수가 잡아냅니다. 삼 루 주자 홈으로 스타트, 아웃카운트와 점수가 교환됩니다. 고급스럽게 한 점 달아나는 삼성 라이온즈의 여섯 번째 득점입니다. 구자욱 선수를 향한, 자, 디아즈가 뛰어냈습니다. 이 타구는 오른쪽을 향했고 우익수 잡아내면서 세 번째 아웃카운트가 됐습니다. 삼 점 구팔의 평균 자책 일 승 이 패. 삼 구 강하게 때렸고 깊은 위치 유격수 건져냈고 던집니다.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승부. 볼이 빠져나갑니다. 박병호가 살아나갑니다.
지금 타구는 매 안타죠.
또다시 웃습니다.
<laughs>
자, 박병호가 웃으니까 묘한 일들이 계속 일어납니다.
자, 일 차적으로 김주원 선수가 안타성 타구를 뭐 안타였죠?
네, 스윙! 그러나 이병헌이 따라갔고 삼진으로 물러나고 있습니다. 들어올렸습니다. 전완근이 들어올린 타구 왼쪽 좌익수 뒤로 담장 잡힙니다.
야, 전완근으로 들어 올렸는데 지금 앞선 수비할 때 전완근의 힘을 많이 썼잖아요.
아하, 그만큼 모자랐습니다.
조금 부족했어요. <laughs>
딱 하는 소리. 타구 왼쪽으로 멀리 뻗어갑니다. 좌익수 뒤로 담장 넘어갑니다.
앞선 슬라이더는 살짝 빠져나갔는데 지금은 가운데 슬라이더가 들어오니까 전병우 선수가 이 타구를 담장 밖으로 보내버립니다.
삼성 라이온즈 파크 오늘 경기 첫 번째 홈런의 주인공 삼성 라이온즈 전병우로부터 기록됩니다. 박주현 선수입니다. 한 경기 일 이닝 평균 자책점 현재 제로, 삼진 두 개가 있습니다.
아, <laughs> 파란 물결입니다.
그리고 끌어당겼습니다. 일루수 다이빙 캐치 잡았고 베이스 김지찬 찰나의 순간 살아납니다.
아, 지금 김지찬 선수가 쪽을 살짝 불편해하죠. 자, 이 코스는 빠지면 삼 루타잖아요.
오, 어, 베이스를 바꾸려다가
그래서 선수들이 이 마지막 발을 이렇게 크게 뛸 때 항상 불편함을 발목에 느끼잖아요.
일단 오늘 경기에서는 물러나고 있는 김지찬 선수인데 대주자는 일단 일 루에 김현준 선수가 자리하고 있는 삼성 라이온즈입니다. 힘껏 때렸습니다. 이 타구는 뻗어갑니다. 담장 쪽으로 그대로 담장 넘어갑니다.
야, 지금 뭐 타이밍이 좋지 못합니다. 이 말 취소해야겠네요.
와,
지금 변화구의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아내면서 좌중간 펜스를 넘겨버립니다.
주자가 있는 이 기회를 걸어 더 빠르게 더 가볍게 바로 지금 이 순간 이재현의 홈런이 터져나오는 삼성 라이온즈입니다.
미트를 대고 있는 이병헌 포수. 댄 위치로 정확히, 그리고 정확한 컨택, 중견수 앞에 떨어뜨리면서 안타.
또 한번 십사 승 달성이죠.
네. 그리고 들어올렸습니다. 높게 떠오른 타구는 오른쪽을 향합니다. 뒤로 갔다가 앞으로 와도 처리가 됩니다. 땅볼이 됩니다. 삼 루수 건져냈고 이 루 거쳐 일 루까지 더블 플레이. 자, 이렇게 오늘의 경기 끝납니다. 푸른 피에이스 다승 단독 일 위, 푸른 포물선을 그린 홈런포. 다시 푸른 가을 하늘이 삼성의 계절이 될 것만 같은 느낌입니다.